Y, Z가 다 쓰이는데 다소 복잡해 보이죠. 이걸 다 전개하는 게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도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, 자, X, Y, Z의 합을 S라고 잡고요. 그 다음에 대입을 합니다. 그러면 얘는 어, 일에서 S를 뺀 다음 Z를 더해야겠네요. 일에서 S를 뺀 다음에 Z를 더해야, 그래야 이 모양이 나오죠. 그 다음에 일 빼기 Y제곱 여기 쓰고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 쓰고, 그럼 여기서는 X만 뭐 그렇게 되겠네요. 자, 전개를 어쩔 수 없이 하긴 해야 됩니다. 자, 전개를 위에 거부터 해주면 x제곱에 해줘야 되죠. 뭐 이에스, 이에스제트, 그 다음에 이제트, 그리고 일 해줘야죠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애도 똑같은 방식으로 전개를 해줍니다. 이제 뭐 거의 비슷한 모양인데 잘 보일 텐데 미리 안 지우는 이유는 빠트는 일, 일이 생길까봐 쓰고 있는 중입니다. x제곱 어디 갔나 사라지고요. 여기도 사라지고 z제곱도 사라지고 일도 사라지고 그 다음에 또 뭐도 사라지나, 얘도 사라지고 같으니까요. y제곱도 여기 있으니까 사라지고, 이제 남는 애들이 있을 것 같은데, 자, 누가 그렇게 남나. 딱히 이제 지울 건 다 지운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트의 일 빼기 s, 이제트 일 빼기 s 빼기 이와이는 밑에는 이엑스, 여기죠. 이엑스 일 빼기 s에 이는 뭐 없애주고요. 없애주고, 어, 뭐라 그럴까. 뭐 얘를 이쪽으로, 얘를 이쪽으로 넘겨볼게요. 그러면은 일 빼기 s에 z 빼기 x는 y 빼기 z인데 y 빼기 z, 어, 모양이 심상치 않죠. 지금 여기를 딱 보면 여기가 딱 관련이 됐습니다. 그 얘기는 x 빼기 z가 되려면 small s 빼기 일이 돼야겠네요. 그러면 x 빼기 z, y 빼기 z 하면서 이 모양이 나와버렸다. 자, 이것을 하나의 문자로 잡을 수 있었다. 그럼 사 에스 하고 얘는 s 빼기 일이다. s 빼기 일의 제곱으로 쓸 수 있다 라는 얘기죠.
그러면 마이너스 s제곱에 뭐 이렇게 되죠. 부등식 문제는 항상 등호 성립 여부가 되는지 가능한지 체크하는 것이 제일 제일 중요합니다. 그래서 s가 삼일 때, 즉 x, y, z 문자합이 삼일 때, 그리고 s가 삼이면 여기가 이가 되니까 이가 되니까 두 배의 s가 삼이면 이가 되니까 이에 x 마이너스 z가 y 마이너스 z, 다른 말로 이엑스는 y 플러스 z, 그죠? 그러면 여기는 이엑스, 삼엑스, x는 항상 일로 일정하다. 그러면 y 플러스 z는 이일 때다. 자, 가령 이건 뭐 이걸 만족하는 yz 순서성은 무한이죠. 예를 들어서 y가 어떤 값을 가질 때 z는 이에서 그 y 값을 빼면 되는데, 어, 문제에 보면 서로 다른 실수라고 나왔습니다. 서로 다른 세 실수가 되, 돼야 되기 때문에 서로 다르다면 a가 일만 아니면 됩니다. a가 일만 아니면 x, y, z가 서로, 즉 y는 일이 아닌 임의의 실수이면 된다. 즉 x는 일정하고요. y, z가 이런 관계를 만족시켜주면 그러면 최대값 팔을 가질 수가 있다.